십자말 초성 퀴즈. 해마다 일정하게 지키어 즐기거나 기념하는 때를 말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설날, 대보름날, 단오, 추석, 동짓날 따위가 있습니다. 신념, 신의 따위를 굽히지 아니하고 굳게 지키는 꿋꿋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백두산의 서남쪽, 함경도와 평안도 일대에 있는 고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고 넓은 고원입니다. 남몰래 넌지시 일러 바침을 뜻합니다. 채소, 과일, 화초 따위를 심어서 가꾸는 일이나 기술을 의미합니다. 체조 경기 종목의 하나입니다. 평탄한 경기장에서 정지, 도약, 돌기, 공중 돌기, 자세 잡기 따위를 하며 기량을 겨룹니다. 조선시대에 건립한 한양 도성의 동쪽 정문입니다. 사대문의 하나로 서울특별시 종로구 종로 6가에 있습니다. 보물 정식 명칭은 서울 흥인지문입니다.
중국 명대의 장편 소설 서유기에서 손오공이 타고 다니던 구름을 말합니다. 얼굴에 군데군데에 생기는 잘고 검은 점을 의미합니다. 공사판이나 장사판에서 밑천을 대는 사람을 뜻합니다. 물을 깃기 위하여 땅을 파서 지하수를 괴게 한 곳을 말합니다. 사람의 몸에서 목의 아래 끝에서 팔의 위 끝에 이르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